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시월 연속 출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뱅크 볼게요. 자, 이벤트 페이지. 예, 시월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. 예, 역시 오늘도 휴일이라서 보너스를 줬네요. 예, 지금 절반 조금 더 남았는데, 예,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 다음에 디스펀치 요거 어제 뭐 그제 뭐 접속이 안 됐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 블로그로 문의를 주셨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됐다 안 됐다 하더라고요. 네, 지금은 또 접속이 원활하게 되고 또 사람들이 갑자기 몰리면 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요거 출석해 볼게요. 자, 로그인 하시고, 예, 출석해 볼게요. 일단 저는 십 일 연속 출석했고 일단 삼십 일 연속만 출첵하면 뭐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어제 그제 뭐 안 됐던 분들은 캡처 하셔가지고, 예, 카톡 고센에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카톡에 검색하면 나오니까 요거 하시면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은 안 되고 아마 내일부터 고센이 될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에이닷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춘쿠키. 예, 포춘쿠키 이벤트 아직 뭐 오늘 마지막인데, 저는 마지막인데요. 예, 못 하신 분들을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접속은 원활합니다. 오픈을 해볼게요. 오픈. 예, 뭐 풀로드 이렇게 나오는데 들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. 자, 뒤로 넘기기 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전부 다 완료했고 이제 뭐 당첨 정보 입력하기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하게 됩니다. 예, 꿀 이벤트 혹시 모르니까 아침에 바로 해서 성공해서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등록 완료했고요. 십일월 십일 날 준다고 하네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메인으로 와서 이거 눌러보면 이렇게 참여 완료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 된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보물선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벤트 들어와서 출석 체크. 예, 간단하게 출석 체크 하시면 됩니다. 예, 오늘 뭐 보상이 아주 크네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하셔서, 예, 뭐 에이닷, 뭐 디스펀치 이런 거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